위장이 약해지면 면역이 무너집니다. 요즘 부쩍 이런 생각 드시진 않으세요? 예전보다 자주 피곤하네. 밥은 먹는데 기운이 없네. 감기 한번 걸리면 왜 이렇게 오래 가지? 사람들은 이런 변화를 대개 나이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이 모든 변화의 시작이 위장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위장은 단순히 음식을 소화하는 기관이 아닙니다. 위장이 약해지면 몸 전체의 균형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끝에는 면역력 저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1장. 위장이 약해지면 몸에서 먼저 나타나는 신호들. 위장이 약해지면 가장 먼저 나타나는 신호는 의외로 속 쓰림이 아닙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다. 조금만 먹어도 더부룩하다. 식사 후 졸음이 쏟아진다. 변비와 설사가 번갈아 온다. 괜히 우울하고 의욕이 없다. 이런 증상들 혹시 하나라도 해당되시나요? 위장은 우리가 먹은 음식을 에너지로 바꾸는 첫 관문입니다. 이 관문이 약해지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몸은 제대로 쓰지 못합니다. 그 결과 기운은 떨어지고 회복력은 느려지고 면역력은 자연스럽게 약해집니다. 2장. 시니어 위장을 망가뜨리는 가장 흔한 생활 습관. 특별히 아픈 데는 없는데요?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위장은 아프기 전에 먼저 지칩니다. 특히 5070대에 위장을 약하게 만드는 습관은 아주 일상적인 것들입니다. 첫째, 아침을 거르는 습관. 아침을 거르면 위장은 하루 종일 불규칙하게 일합니다. 위산 분비 리듬이 깨지면서 소화력은 점점 떨어집니다. 둘째, 물을 너무 적게 마시는 습관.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합니다. 하지만 장과 위는 수분이 부족하면 바로 기능이 떨어집니다. 셋째, 약을 공복에 먹는 습관. 혈압약, 진통제, 소염제, 위 점막을 자극하는 약들이 많습니다. 공복 복용은 위장을 빠르게 약하게 만듭니다. 넷째, 급하게 먹는 식사. 씹는 횟수가 줄어들수록 위장은 더 많은 일을 해야 합니다. 이 부담이 쌓이면 위염, 소화불량으로 이어집니다. 다섯째, 스트레스를 삼키는 생활. 스트레스는 위장을 직접적으로 위축시킵니다. 그래서 마음이 힘들면 소화부터 안 되는 겁니다. 3장. 면역력의 70%는 장에서 만들어집니다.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리 몸 면역세포의 약 70%는 장에 모여 있습니다. 장이 건강해야 면역도 제대로 작동합니다. 장이 약해지면 나쁜 균이 늘어나고 염증 반응이 커지고 몸은 늘 긴장 상태에 놓입니다. 그래서 잔병치레가 잦아지고 상처가 잘 낫지 않고 피로가 쉽게 쌓이고 우울감이 깊어집니다. 이 모든 연결고리의 시작이 바로 위장과 장입니다. 4장. 50 이후 위장 면역 회복 루틴 5가지. 이제부터는 어렵지 않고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아침에 미지근한 물 한 컵 마시기. 잠자는 동안 말라있던 장을 부드럽게 깨워줍니다. 한 입에 20번 이상 씹기. 씹는 것만으로도 위장의 부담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식후 바로 눕지 않기. 최소 20분은 가볍게 움직여주세요. 배와 발을 따뜻하게. 체온이 내려가면 위장 운동도 느려집니다. 장에 부담 없는 음식 선택. 과하지 않게 부드럽고 따뜻한 음식 위주로. 양보다 리듬이 중요합니다. 5장. 이런 증상은 꼭 병원에서 확인하세요. 모든 증상을 참고 넘기면 안 됩니다. 이유 없는 체중 감소, 검붉은 변, 밤에 깨는 복통, 지속되는 속 쓰림. 이런 신호는 꼭 전문가의 진료가 필요합니다. 지혜로운 관리란 혼자 참는 것이 아니라 제때 확인하는 것입니다. 위장을 돌본다는 것은 단순히 소화를 돕는 일이 아닙니다. 몸 전체를 살리고 면역을 지키고 삶의 에너지를 회복하는 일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강한 관리가 필요한 게 아니라 더 부드러운 돌봄이 필요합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위장에 조금 더 따뜻하게 신경 써주세요. 시니어 행복 팡팡은 당신의 몸과 마음이 함께 편안해질 수 있도록 앞으로도 곁에서 이야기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다음 건강 이야기도 편하게 받아보세요.